아, 그 민승이 오늘 피곤한 것 같은데 그냥 일찍 마무리 하시죠.
마무리 하시죠? 하시죠? 이 말본색, 야, 네가 뭐 내 상사요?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듯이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도 고운 거야 이 새끼야. 어?
아, 곱긴 했는데.
아, 이 새끼 군대 안 갔다 오더니 말투가 또, 너 가면 압존법 이런 거 하나도 모르겠다. 너 개 얻어 터져야 정신 차려. 어? 그러니까 네가 빨리 군대를 갔어야지 임마. 너 서른 살 때 군대 가서 이십 대 초반한테 뭐 얻어 터지면서 살래?
실장님.
어? 나 때는 얻어 터졌어 임마.
아, 실장님 요즘 그런 소리 하면 꼰대 소리 들어요.
이 새끼가 뭐라 했어 너?
꼰대요.
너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야? 꼰대지. 아이씨, 이 새끼가 이거 내가 오냐오냐 해주니까, 야, 내가 어른으로서 충고해주는 거, 어? 분위기 이렇게 흐리면은 내가 뒤진다 했어 안 했어? 아, 이 새끼들 진짜 쳐 뒤지라. 너 맞을래? 어? 내가 뭐라 하면은 듣는 태도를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? 정신 안 차릴래? 어? 분위기 개 흐리는 거 개 극혐이네 이거 진짜로. 네 지인 왔다고 내가 서비스 내 말 없이 주지 말라 그랬지. 여기가 네 가게야? 나한테 허락을 받고 줘야 될 거 아니야. 네 친구 뭐 지인 장사하는 거야? 어? 이거 네 가게야? 아니 뭐 자꾸 뭐 친구들 오면은 왜 네가 서비스를 주냐고 나한테 말도 없이.